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유니버셜 디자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니버셜 디자인이란 연령, 성별, 국적, 장애의 유무 등과 관계없이 누구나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환경 및 시설을 설계한 디자인입니다. 우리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유니버셜 디자인의 사례를 한번 볼까요? 이곳은 원래 계단과 찻길로만 지날 수 있는 길이었는데요. 유모차, 휠체어, 자전거 등이 지날 수 있는 이런 길이 생겼어요. 육교에 엘리베이터를 함께 설치한 것도 유니버셜 디자인입니다. 이 육교 엘리베이터는 휠체어, 유모차, 자전거 등의 방향을 바꾸지 않고 내릴 수 있도록 문이 탄 곳과 반대 방향에서 열리는데요. 이것도 유니버셜 디자인이에요. 제가 목발을 짚고 다녔을 때 계단으로 타는 버스는 이용하지 못했지만 이 저상버스 덕분에 버스를 이용할 수 있었어요. 이처럼 유니버셜 디자인은 소수 전용이 아닌 모두가 사용하기 편하게 만든 디자인입니다. 그래서 나를 위한 디자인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. 저도 짐이 많을 때는 넓은 개찰구가 아주 유용하더라고요. 저는 유니버셜 디자인이 되어 있어 누구나 가까이서 숲을 느낄 수 있는 부천 생태공원 무장애 숲길에 다녀왔습니다. 이렇게 쭉 데크길로 되어 있어서 보행약자도 쉽게 갈 수 있어요. 이렇게 미끄럼 방지 패드도 깔려 있었고요. 중간중간 쉼터도 있었습니다.
중간중간에 있는 공간들은 계단이나 경사로를 이용해서 접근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어요. 중간중간 데크가 아닌 흙을 밟고 싶은 사람을 위한 길도 있었습니다. 드디어 가장 높은 전망대에 올랐는데요. 지금은 꽃이 별로 없지만 꽃이 많이 피고 초록초록할 때 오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부천 외에도 지역마다 무장애 숲길이 많이 있으니 여러분들도 한번 이용해보세요. 또한 온라인으로도 유니버셜 디자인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. 서울특별시 유니버셜 디자인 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교육자료와 유니버셜 디자인 사례도 볼 수 있습니다. 유니버셜 디자인이 더욱 많은 곳에 적용돼서 모두가 시설이나 환경을 즐기는데 어려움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